저기 저기 잠시만요.
31일이야. 예?
민기님, 나영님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가능하죠?
아, 감사합니다. 잠깐 일로 와주세요.
네.
동아리를 5글자 이내로 표현한다면?
MEDIUM?
동아리에서 가장 만들고 싶은 컨텐츠는?
MEDIUM 방송국.
동아리를 5글자 이내로 표현한다면?
꿈을 위해서.
동아리에서 가장 만들고 싶은 컨텐츠는?
우리 동아리원 모두가 어울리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
동아리를 9글자 이내로 표현한다면?
편집을 배우고 싶어서.
동아리에서 가장 만들고 싶은 컨텐츠는?
MEDIUM 동아리만의 화목함을 보여주고 재미있는 영상.
이름 김송이, 나이 비공개. 그리고 미디어 동아리 현재 담당자. 좋아하는 거 MEDIUM, 취미 미디움한테 잔소리하기.
안녕하세요. 미디어 동아리 회장 김윤서라고 하고요. 17살이고요. 저는 영상 찍기랑 편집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홍민기고 나이는 17살이고 제 흥미는 영상 편집, 뭐 콘텐츠 이런 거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제 특기는 귀여움입니다.
제 이름은요, 일단 이하늘이고요. 나이는 17세. 그리고 제 취미는요, 운동하기, 그리고 영상 편집하기, 그리고 미디움에 대한 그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저의 행복은 미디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 이름은 김태민이고요. 17살이고 취미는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제 이름은 김보배이고 나이는 17살, 취미는 넷플릭스 보는 거랑 베이킹입니다.
이름 이혜성, 나이 15세, 좋아하는 것은 게임입니다.
제 이름은 김지수고요. 나이는 14살, 그리고 취미는 공포영화 보기나 영상 편집하는 걸 좋아합니다.
김나영 14세. 취미는 그림 그리기랑 웹툰 보기.
제 이름은 최효관이고요. 나이는 14살, 게임 좋아합니다.